다육이 금 아시죠? 금자 들어간 아이들, 우리 목걸이도 못하고 반지도 못하는데 색감이 금색깔 나면은 금이다 라고 이름을 붙여줘요. 저도 그래서 오늘은요, 백봉하고 또 여러분들 많이 많이 사랑해 주셨던 홍등 두 가지 금을 여러분과 함께 분갈이 해 보겠습니다. 다육이에 대하여 좋은 정보 드리는 다마마 인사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어제 하루 시원하더니 오늘 또 찌기 시작을 합니다. 여러분들 다육이 키우시다 보면은요, 그냥 키우던 건데 색감이 이렇게 금빛깔 나고 이런 아이들이 있어요. 그래서 변이가 왔다라고 우리들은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렇게 많지 않은 아이들은 또 고가에도 또 이렇게 유통이 되기도 합니다. 저도요, 이렇게 있다 보니까 어, 백봉하고 이 홍등이 금이 왔어요. 근데 지금 이제 빛감이 이것보다 더 진하게 예뻤지만 지금 이제 여러분들 아시죠? 지금 물이 다 빠지고 빛감이 좀 안 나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런 빛감이 납니다. 그래서 이제 조금 있으면 이 아이들도 자기 모습을 이제 갖출 거라 제가 아주 예쁜 집에다가 옮겨줘 보려고 합니다. 그러면서 여러분들 금 아이들을 어떻게 관리하는지에 대해서도 말씀드릴게요. 아, 그러면 우선 이제 다 이렇게 준비는 해봤습니다. 화분도 준비를 하고 꽃도 준비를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분갈이 할 수 있게끔 제가 전면통을 이렇게 갖다 놨고요. 아우, 저렇게 울어댑니다. 청계하고 백봉이하고 그냥 난리가 났어요. 그래서 여기다가는 우리 요거 하고, 어, 일단은요, 제일 먼저 우리 하실 게 있죠. 제일 먼저 하실 거는, 어, 이렇게 해서 제일 먼저 이제 이렇게 배수층을 깔아주고요. 그 다음에 흙을 조금 채워준 다음에 저는 뽑아요. 요거를 그냥 기본 원칙으로 이렇게 하시면은요, 여러분들 분갈이가 훨씬 더 쉽거든요. 네, 요렇게 해주세요. 요렇게 해주시고요. 그럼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 이 아이들 상태가 어떤지. 요 아이는 지금 여러분들 어, 너무너무 그 빨간 빛감의 사랑스러운 홍등입니다. 홍등이 요렇게 있어요. 홍등이 요렇게 있는데 깍지가 좀 왔었네요. 겨울 여름에 깍지가 왔다가 간 흔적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약을 칠 거예요. 어머, 이게 한 몸이 아니었네요. 한 몸이 아닌 게 한 몸인 척 하고 있었어요. 깍지가 이렇게 왔어요. 이럴 때 당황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제 살충제 이렇게 쳐줍니다. 이건 제가 이렇게 상태 봤을 때는 지금 아우, 얘가 깍지가 있어서 이렇게 힘들어하는 거를 제가 아, 이 여름이라 힘들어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깍지가 있었네요. 깍지가 왔다 간 흔적이 있어서 이렇게 약을 다 쳐주겠습니다. 그리고 이럴 때는요, 어, 여러분들 요 밑에 잔뿌리 있죠. 요 잔뿌리 이제 약을 쳤으니까 이렇게 잔뿌리는 이렇게 제거를 해주세요. 그러다 보면은요, 제가 지금 약을 쳤는데도 요 뿌리 뿌리 사이사이에 이렇게 또 그 깍지 잔해가 있어요. 그럼 이 중에 살아있는 애가 하나라도 있으면 또 번지겠죠. 그래서 완전히 요 잔뿌리는 완전히 제거를 해주시는 게 좋답니다.
이거는 말려야겠는데요.
네, 아니 안 말려도 돼요. 괜찮아요.
아니죠, 여름인데요. 뿌리를 그렇게 뜯으셨는데.
네, 괜찮아요. 저는 괜찮아요. 그러면 말렸다고 여러분들은 말리세요. 저는요 그냥 할게요. 여러분들 뭐 요걸 말렸다가 내일 또 찍을 수도 없는 거고 해서 말렸다 생각하고 하고, 여러분들은요 뿌리를 이렇게 건드렸을 때는요 우리 다육맨처럼, 다육맨의 얘기처럼 좀 말리셨다가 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더 확실하게 하시고 싶으시면은요, 어, 물에다가 좀 담가 놓으시는 것도 괜찮아요. 약물에다가 좀 담가 놓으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까는 이제 이게 한 몸 군생인 줄 알았는데 이게 지금 한 몸이 아니잖아요. 한 몸이 아니니까 저는 이제 이거를 한 몸처럼 제가 놓고 볼 거니까 한 몸처럼 그렇게 심어 볼게요. 이 아이도 더 확실하게, 어, 제가 지금 여름이 아니면요 아마 여기를 훅 잘라 가지고 그냥 꽂아 놨을 거예요. 근데 이거 보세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그, 그 잔뿌리 사이사이에 제가 약을 쳤지만 또 이렇게 하얀 게 있잖아요. 그래서 이럴 때는요, 아, 깍지가 좀 왔다 간 흔적이 보인다 이럴 때는요, 아우, 오늘 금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또 삼천포로 또 빠졌습니다. 깍지가 왔다 간 흔적이 있을 때는요, 잔뿌리를 완전히 다 제거해 주시는 게 좋아요. 약을 치시고 이렇게 잔뿌리를 다 제거를 해 주세요. 이렇게. 아니, 쟤네들은 출연료도 안 받는데 왜 저렇게 목소리 출연을 하는 걸까요? 아주 엄청 시끄러워요. 진짜 시끄러워요. 일본 토종닭 목소리하고 다른 것 같아. 청개는. 비행기도 지나가고 청개도 울고. 네, 이렇게 해서 완전히 완전히 제거해 주시고요. 저 지금요, 이거 뿌리 많이 건드렸어요. 그죠? 여러분 이럴 때는요, 여러분들 안전을 위해서 이제 하루 이틀 정도 말렸다가 그렇게 심어주세요. 네, 그렇게 심어주시는 거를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이렇게 해서 이거 준비해 놓고요. 그 다음에 백봉도 한번 뽑아 볼게요. 백봉은 이제 이게 자연군생이 안 돼서 적심군생입니다. 적심군생인데 이렇게 보니까 아주, 어, 백, 백봉은 아직까지는 뭐 깍지가 보인다거나 그런 건 없어요. 아주 깨끗합니다. 예, 이렇게, 예, 해서 하엽 정리해 주시고요. 제가 왜 적심한 아이들은요, 적심 자국까지 묻어주면 거기에서도 자구가 나와요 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런 경우거든요. 그래서, 어, 지금 원래 처음에는 이렇게 삼두만 나와 있었는데 여기 이렇게 밑에 또 자구 나오고 여기까지 묻어주면 아마 여기서 또 자구로 나오는 거를 기대를 해봐도 좋을 듯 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어, 얘, 얘는 깍지는 안 보이지만 이렇게 약을 쳐보도록 할게요.
약을 이렇게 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지금 우리 다육맨이 얘기했듯이 여러분들은 만약에 이런 상황이 오면은 바로 심으시는 것보다는 조금 하루 이틀 말리셨다가 심으, 심으시라고 말씀드릴게요. 네, 저는 이제 여러분들을 보여드리기 위한 거니까 바로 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해서, 어, 하나로, 하나의, 하나의 한 몸인 것처럼 이렇게 군생으로 이렇게 심어 보는데, 지금 아까는 막 이런 식으로 있었잖아요. 근데 저 이렇게 밑으로 내려서, 이렇게 내려서 딱 맞춰서, 어, 이렇게 심어 볼게요. 이 아이가 지금보다 훨씬 얼굴이 컸었어요. 얼굴이 컸었는데 지금 거의 한 한 달 반 이상을 물 구경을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그라든 거기 때문에요. 이렇게 심어 놔주면 이 아이가 여기서 얼굴이 이제 뿌리가 나오고 하는 동안 한 보름에서 한 달, 늦으면 한 달, 빠르면 보름이면 뿌리가 나오거든요. 그때 저는 물을 줄 거예요. 지금은 안 주고 이렇게 해서 심었을 때 보름에서 한 달 정도 있으면 뿌리가 나왔을 때 그때 이제 물을 줄 거기 때문에 지금은 잔뿌리가 하나도 없어서 얘네가 물 반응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럴 때는 그냥 잔뿌리가 나온 길을 기다려줘야 돼요. 물 먹을 수 있는 뿌리가 나올 때까지 조금 기다리고 있다가 그때 물을 주시면 되니까 그냥 그거는 참고로 알고 계세요. 아, 잔뿌리가 없어서 물을 못 먹는 아이는 바로 물을 안 준다. 요거는 뿌리가 나오는데 보름에서 한 달 정도 걸리기 때문에 그것도 요즘 같은 시기예요. 요즘 같은 계절에 보름에서 한 달이면 하얗게 잔뿌리가 나오거든요. 그때 물을 주면 바로 이제 물 반응이 오니까요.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지금 먼저 홍등 먼저 이렇게 했어요. 홍등을 제가 갑자기 이렇게 깍지가 나오는 바람에 당황스러웠어요. 당황스러워서 여러분께 그 금 아이들 어떻게 키우시는 거에 대해서 어 지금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그거를 지금 이제 좀 지나쳤는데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금 아이들은요, 일반 아이들을, 그러니까 금이 나오지 않은 아이들보다는요, 해가 그렇게 많지 않은 곳에서 키우시는 게 금 색깔이 더 아주 확연히 나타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 홍등을, 홍등이나 지금 저 백봉 같은 거를 그 걸이대에다 키우셨을 다 생각을 하시면은요, 이 아이들은 걸이대보다는 이제 베란다에서 그냥 키우시는 게 낫다는 거죠. 걸이대 나가서 그냥 그렇게 강한 햇빛을 보는 것보다는 그냥, 어, 햇빛은 햇빛이되 그렇게 강하지 않은 햇빛 네, 보고 크는 것이 훨씬 더, 더 잘 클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백봉도 이렇게 준비가 됐는데요. 여러분들 백봉 이렇게 보시면 또 아시겠지만 이빨, 잎장이 이렇게 해서 얘를 억지로 뜯게 되면 여기에 상처가 생긴다 그랬어요. 그래서 보기 흉하면 이렇게 가위로 이렇게 잘라내 주시면 얘가 알아서 하엽이 되고요. 지금 보시면 이제 댓글에 걱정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여기서 병, 균 옮겠다. 근데 이게요, 물 들어서 그래요. 이게 세라믹인데 가위가 물이 들어서 이런 거니까 걱정해 주신 분 <laughs> 감사합니다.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네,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가위에서 균 옮은 것 같다고, 더럽다고. 근데 저게 물 들어서 그래요.
이렇게 해서 이제 백봉도 이렇게 놓으면은요, 여기서 하얀 뿌리가 보름에서 요즘 같은 날씨에 보름에서 한 달이면 싹 나오기 때문에 그때 물을 살짝 줘서 이제 물 반응이 있다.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 이제 맘 놓고 물을 주셔도 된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백봉도 거의 지금 두 달 넘게 물을 안 줬더니요, 완전 쪼그라들었어요. 이거보다 얼굴이 훨씬 컸었거든요. 근데 완전히 지금 쪼그라들어 있어 가지고 조금 보기가 안 좋지만, 요거는 제가 볼 때, 어, 구월 중순경 정도 되면은 여러분께 아우 이거 보세요, 얼굴이 이렇게 폈어요 하고 이 두 아이를 또 영상 중간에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요렇게 해서 이제 지금 그 마감토를 하기 전에 그냥 제가 소생토로 좀 위에를 좀 더 덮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감토는 중간 마사로 이렇게 할 겁니다. 여러분들 이것도 아시죠? 그 화분면보다 어, 마감토를 높게 하면은 물 줄 때 다 쓸려 내려가요. 뭐 이건 이제 기본이잖아요. 그래서 요 화분면보다 마감토는 아래에다 해주시는 게 좋다. 그래야 물 주실 때 요 그 마사가 바깥으로 쓸려 내려가는 그런 현상을 없앨 수가 있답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 뭐 금, 금으로 바뀐 아이를 구매하셨다거나 키우셨다가 금으로 바뀌었을 때 요런 애들 키우는 요령을 이제 처음부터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요 홍등 금에서 이제 깍지가 나오는 바람에 아 요럴 때는 이제 당황하지 마시고 그렇게 약을 이제 쳐서 그 잔뿌리 사이에 껴 있으면은 그거는 완전히 그냥 뿌리를 다 제거를 하셔야 돼요. 그 더 좋은 방법은요, 더 깨끗한 방법은 날씨가 이렇지 않다면 이제 봄과 같은 때는요, 잘라 가지고요, 거기 이제 깍지 묻었던 자리 있잖아요. 잘라 가지고 좀 며칠 말리셨다가 꽂으셔도 어, 그 물이 나오고 크는 데는 아무 이상 없거든요. 근데 이제 요즘 같은 경우에 또 그렇게 해서 찐물까 걱정되실 수 있으니까 약을 충분히 이제 쳐주시고 며칠 말리신 후에, 후에 오늘 저 같은 방법으로 이제 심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금 아이들은요, 일반 다육식물은 그 우리가 노숙장이나 뭐 이렇게 하우스 환경, 노숙장 뭐 이렇게 해서 해가 많고 바람이 많고 뭐 이래야지 더 많이 잘 달궈지고 예뻐지고 이렇게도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잖아요. 그렇지만 금 종류 아이들만큼은요, 그렇게 강한 햇빛보다는 조금 이렇게 실내, 실내가 아닌 그 강한 햇빛은 어, 좀 피하셔서 키우시는 게 금 색깔이 훨씬 더 예쁘게 나는 걸 보실 수 있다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분갈이는 일반 아이들과 똑같고요. 어, 물 주는 것도 다 똑같습니다. 다만 직사광선, 강한 햇빛은 좀 피해 주셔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었네요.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을까요? 지금은 이제 금 종류 아이들이 예전에는 굉장히 고가이고 우리가 좀 쉽게 사, 구매를 하려면 조금 이제 신중을 기해야 되는 그런 이제 문제점이 있었죠. 가격이 고가다 보니까. 하지만 지금은 너무너무 많아요. 너무 많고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 쉽게 접하실 수 있는데, 일반 다육식물보다는 빛만, 강한 햇빛은 좀 피하셔라 말씀드렸습니다. 어떻게 도움 되셨겠죠? 네, 지금까지 다마마였습니다. 건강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